안녕하세요. 홍양표 박사입니다. 유아 때부터 아이들에게 책을 읽으면 읽은 내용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나눕니다. 근데 항상 제가 요번에 5대 사고에서 강조한 게 뭐냐면 전체를 보여주거나 전체를 읽어주고 그 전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하게 되면 아이들은 뇌가 여기에 안 맞추어져 있다고요. 그래서 프로젝트, 유아들은 프로젝트를 합니다. 기획하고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 전체를 보지 말고 나뭇잎만 보라고 했듯이 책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책 한 권을 읽으면 너 한 권 읽은 내용 갖고 감동받은 거 말해봐, 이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그 중에서 아이와 가장 공감돼 가는 내용 하나를 선택해서 그 공감돼 가는 내용을 가지고 아이하고 이야기를 나누면 아이도 자연스럽게 자기의 이야기와 글 속의 주인공의 이야기를 비교 분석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러한 훈련은 유아 때부터 꾸준히 훈련해주면 말하고 나중에 글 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직 글을 잘 모르는 아이들은 어머니가 읽어주시고 읽어준 내용 중에서 아이와 공감돼가는 이러한 일들을 너라면 어떻게 했을까? 라는 이야기부터 시작하는 것이 바로 감상문의 시작입니다. 감상문은 글을 잘 쓰는 훈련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글을 통해서 먼저 우뇌, 즉 인성적인 부분이 발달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표로 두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김유신 장군을 읽고 아이와 어떤 토론을 나눌 것인지 토론 주제를 몇 개 뽑았는데, 김유신 장군이 정말 어렸을 때 열심히 훈련을 하다가 어느 날 훈련은 안 하고 매일같이 술집에 놀러만 다녔어요. 자, 이러한 이야기를 가지고 또 아버지한테 꾸중을 들었어요. 그리고 약속을 했어요. 이제 다시는 내가 놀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정말 열심히 훈련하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했는데 너무 열심히 훈련하다 보니까 말 위에서 잠이 들었어요. 그러나 말은 평상시 자기가 가던 길을 가기 때문에 술집으로 갔어요. 자, 김유신 장군은 말의 목을 베어버렸다. 자, 그러면 아버지하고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말의 목을 베어버릴 정도로 대단한 김유신 장군 요 부분만 가지고 그러면 나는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혹시 약속을 한 적이 없었나를 주제로 줘봤어요. 한 아이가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요, 아빠가요, TV에다가 꽂고 하는 게임기를 사주셨어요. 그런데 조건이 뭐냐면 매주 토요일 날 일주일에 한 번만 하기로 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너 그거 약속 지켰니? 아니요, 아빠 없을 때 몰래 몰래 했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럼 만약에 네가 김유신 장군 같았으면 어떻게 했을까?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옆에 앉아있는 애가요, 아, 오락기를 발로 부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오락기를 발로 부셔야 되나요? 그랬더니 김유신 장군은 말의 목을 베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오락기를 부셔야죠. 그 옆에 있는 친구는 우리는 오락기 부시면 엄마한테 혼나요. 자, 이게 아이들 수준의 토론이에요. 충분히 내가 아이들의 생각을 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이들 곁으로 들어가서 아이들이 자기의 이야기들 나올 수 있도록 저는 도우미 역할만 해줬다 뿐이에요. 이 친구가 이야기를 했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는 김유신 장군이 훌륭한 장수가 된 이유를 오늘에야 알았다. 김유신 장군이 훌륭한 장수가 된 이유는 아빠하고의 약속을 잘 지켜서다. 이순신 장군은 거북선을 만들어서 훌륭한 장수가 됐고, 유관순 누나는 끝까지 만세를 불러서 훌륭한 사람이 됐다. 나도 아빠와 약속을 했지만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 특히 엄마하고의 약속은 더 많이 어겼고 내 동생과의 약속은 매일매일 안 지킨다. 나도 이제부터는 약속을 잘 지켜서 119 소방관이 될 것이다. 그래서 아빠와 약속을 어기고 몰래 게임을 내가 한다면 친구가 이야기한 것처럼 나도 게임기를 부셔버릴 수 있는 용기를 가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자, 이 아이는 우리가 보지 않아도 아빠와의 약속을 철저히 지킬 것이라는 것, 앞으로 이 친구는 살아가면서 엄마 혹은 동생하고도 혹은 일상생활 속에서 얼마나 약속이 중요한지를 이 친구는 가슴에 새기고 아마 자라면서 약속 지키는 거에 많은 노력을 할 것이라는 것이 보이는 거죠. 이렇게 지금 당장 어떤 큰 것이 보이진 않지만, 아, 이 친구는 앞으로 약속을 잘 지켜서 정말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잘 반드시 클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 예견되지 않습니까? 역시 제가 실제 아이와 했던 사례를 들어서 여러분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그룹의 책 제목을 어떤 책을 주었냐면 심청전이라고 하는 책을 주었습니다. 심청전 이야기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어머님들도 너무나 잘 아는 그런 동화죠.
저는 아이들에게 이 심청전을 읽고 자, 이렇게 주제를 주었습니다. 심청전을 읽고 내가 만약에 심청이라면 이라는 주제였습니다. 심청이 중에서 어떤 부분을 제가 부각을 시켰냐면 아버지의 지팡이 끝을 잡고 밥을 얻으러 다니는 심청이. 자, 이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만약에 내가 심청이라면 과연 나는 아버지의 지팡이 끝을 잡고 밥을 얻으러 갈 수 있는 그런 효녀일까, 그런 효자일까라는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현대판 심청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아이들끼리 조를 짜서 연극을 시켰습니다. 어떻게? 자, 요새는 지팡이 끝을 잡고 밥을 얻으러 갈 수 없으니까 그럼 어떤 방법이 있을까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돈을 얻어요. 그래서 그 돈으로 쌀을 사요. 뭐 이런 이야기가 충분히 나와서 그럼 해보자. 자, 너가 길 가는 아저씨야. 너는 아줌마야. 그럼 너는 현대판 심청이야. 그럼 너는 자, 아저씨 저 여기다가 500원만 주세요. 한번 해볼래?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연극을 할 때 어떻게 했냐면 일부러 이렇게 우유팩을 이렇게 에다가 끈을 달아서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보고요. 또 자기들끼리 얼굴도 분장도 해보고요. 아저씨는 아저씨처럼, 아줌마 아줌마처럼. 그리고 아주 가난한 소년, 소녀처럼 자기 얼굴에 분장을 하고, 그리고 우유팩에다 끈을 이렇게 달고 끝을 잘라서 그걸 가지고 연극을 해봤어요. 너무 아이들이 재밌게 잘하는 거예요. 아저씨 여기다 500원만 주세요. 그럼 그래 하고 막 장난감 돈을 넣어주는 이런 식으로 아이들에게 해봤어요. 그리고는 너무 잘하는 모습을 보고 대견했는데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진짜 이제 밖에 나가서 자, 길에 다니시는 아저씨 아주머니에게 정말 딱 100원이든 500원이든 얻어오기. 자, 한번 다 나가봐. 그리고 아이들을 전부 내보냈어요. 그리고 5분 뒤에 제가 문을 열어봤더니 애들이 전부 계단에 쭈그리고 앉아 있었어요. 그 중에 한 여자아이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저는 옆집 아주머니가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셔서 효녀딸인 줄 알았는데, 연극할 때만 해도 저는 효녀딸인 줄 알았는데, 박사님께서 밖에 나가서 정말 사람들에게 돈을 얻어오라고 할 때는 창피해서 한 계단도 내려가지 못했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니 제가 정말 심청이라면 저는 아버지 지팡이 끝을 잡고 밥을 얻으러 못 갈 딸이라는 걸 오늘 깨달았습니다. 저에게는 그런 용기가 없었습니다. 효녀가 되기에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부터는 효녀가 되는 용기 훈련을 해서 저도 심청이처럼 그런 훌륭한 효녀딸로 크겠습니다. 자, 이런 글로 바뀌었어요.
이 아이는 처음에는 자기가 효녀 딸인 줄 알았지만 연극을 통하고 또 실제 사례를 훈련을 통해서 자기는 부끄러워서 아버지 지팡이 끝을 잡고 갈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앞으로 이 친구는 자라면서 어떤 부모의 위기가 생길 때마다 자기의 용기를 키워서 효녀 있는 딸로 자랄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대견하지 않으세요? 이렇게 교육은 운에는 사람을 바꾸고 그 다음에 지식도 바꿉니다. 여러분, 이렇게 감상문은요, 바로 글 쓰기 전에 글 쓰는 건 다 최대한 깨닫고 느낀 다음에 정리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책을 읽고 바로 글로 써라 하니까 인성교육이 안 되고 지식교육만 되는 거죠. 여러분, 아이들이 책을 읽으면 글 쓰는 거 아니더라도 이렇게 엄마가 함께 혹은 아빠가 함께 아이가 읽은 책을 읽어보고 그 내용 안에서 아이와 최대한 공감되는 부분을 끌어내서 그 하나를 가지고 아이와 충분히 이야기를 나눈다면 여러분 아이가 글을 통해서 깨닫고 느끼는, 그리고 우뇌까지 발달되는 1% 영재 인간 대열에 낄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아이에게 항상 이렇게 글을 통해서 그 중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가지고 함께 아이와 나누고 또 행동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것까지가 여러분이 훈련을 시킨다면, 자연스럽게 일상화한다면, 생활 속에서 한다면 여러분의 자녀가 정말 가정에서는 효녀가 될 것이고 사회나 국가에는 아주 충성하는 위대한 사람으로 자랄 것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 방송을 보시고 여러분 혹시 감상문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주세요. 제가 명~쾌하게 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간수업의 홍양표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